어, 저희 부모님은 청주, 아버지는 청주 분이시고 저희 어머니는 공주 분이십니다. 그리고 저는 서울 및 경기 지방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충청도의 피가 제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마치 어제 그렇게 상대방이 급하면 아 그렇게 급하면 어제 오지 그랬어요. 이런 마음을 <laughs> 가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게는 이 몇몇 이 경상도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루는 제가 이 친구가 부모님과 전화 통화를 하는 그 이야기를 옆에서 듣게 되었습니다. 어, 큰 이게 부모님의 목소리도 들리고 그 친구의 목소리도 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부모님하고 너무 크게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통화를 마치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부모님하고 너무 그렇게 크게 싸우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정말 무슨 소리 하느냐 이런 표정을 가지고 저를 보면서 전혀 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모르겠다는 표정에 오히려 제가 당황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경상도에 안 살아봤기 때문에 이 경상도 사람들의 문화, 이 억양, 이 말하는 사투리로 저는 대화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충청도 부모님을 둔 입장에서 저에게 그 친구의 대화는 마치 싸움과도 같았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듯 우리의 경험을 통하여서 어떠한 삶의 해석들을 가져갑니다. 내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다른 사람을 해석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해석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해석합니다. 내가 경험한 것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나는 세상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중요하고 시야를 넓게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삶과 세상의 여러 부분들을 우리가 배우고 이 넓은 시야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아, 사람들이 이렇게도 생각하고 또 저렇게도 생각하고 아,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도 있구나. 우리가 그렇다는 것을 이 넓은 시야를 통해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 속에서 그냥 단순히 그냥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마찬, 이것이 마찬가지여서 시야가 넓은 것이 중요하다고 그 누구나 이야기하는데 우리 이 그리스도인, 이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 얻은 자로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성경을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아는 선에서 자꾸만 그 수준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지 아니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성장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으면 우리가 배웠던 거기까지의 수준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배움의 기쁨을 평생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어렸을 때부터 꽤 최근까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생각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저는 항상 읽을 때마다 저에게 이 너무나도 큰 이 마음의 짐이 되었습니다. 뭔가 무섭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뭔가 어떤 면에서 무자비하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구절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거룩하신 건 내가 알겠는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그 거룩에 미칠 수 있는가? 과연 이게 말씀하시는 게 정말 올바른 이 표현이신가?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근데 결론은 제 수준이, 제 수준이 낮은 것이었습니다. 제 낮은 수준으로 제가 그냥 알고 있는 경험과 지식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 경험으로 이해하려니까 이 생기는 문제였다는 것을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어렸을 때 여러분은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저와 비슷한 경험을 누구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 그냥 하라면 좀 해. 아, 내 말 안 들려? 그냥 하라고. 그 혹시 피티에스디가 오시는 분은 없으시죠? 근데 군대에서는 더 심합니다. 제가 장교 그 훈련을 받았을 때는 뭐 망설일 것도 없습니다. 하라고 했는데 일 초라도 망설이는 표정이나 행동을 한다? 그럼 바로 엎드려 일어나, 엎드려 일어나 반복입니다. 근데 이런 경험들이 제 삶 속에서 쌓이다 보니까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제가 말씀드린 무섭고 무겁고 무자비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제 삶의 경험을 통해 자꾸만 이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하니까. 그런데 제가 구약 성경을 계속해서 요즘 묵상하고 있고 저는 이 구약 성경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박사학위를 하게 된다면 이 구약을 어, 박사학위로 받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베드로 전서에서 말씀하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도 바로 이 구약 성경 레위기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사실 구약의 말씀 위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약을 깊이 이해하고 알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더 깊게 묵상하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다름 아닌 내가 거룩하라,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구약 성경과 함께 볼 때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청소년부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고 제 아이들에게도 항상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원리. 그 핵심 원리를 알아야 된다. 원리를 알면, 그것을 제대로 알면 그 다음 것들은 파생돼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일일이 외울 필요가 없고 그 원리를 너가 제대로 알면 다음 것들은 쉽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땡땡이시라 하면 여러분 어떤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네, 마음속으로 대답해 주신 것을 제가 잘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바로 사랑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넘친다, 많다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사랑 그 자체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한 수많은 사랑, 그 위대하다는 부모님의 그 희생의 사랑도 하나님 앞에서는 이름도 못 내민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다 사랑에서 기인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조차도 사랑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먹음직한 것, 보암직한 것을 쫓다가 이 아담의, 아담이 죄를 지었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여러분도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좋아 보이는 것들이 눈에 들어온다면 여러분 반사적으로 아, 이건 위험하구나 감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아담의 죄, 그 전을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아담의 죄, 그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함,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죠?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함께함이 이 죄가 있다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만드신 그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냥 두시지 않으십니다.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여러분 제사를 주셨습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죄를 지으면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설명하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 규례를 주십니다. 동물을 드릴 수 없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까지 배려하셔서 소가 없으면 비둘기, 비둘기가 없으면 곡식으로 모든 사람에게 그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그 제사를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 바로 하나님이 그래야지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기 원하시는데 죄가 자꾸만 가득 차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제사를 통해 그 기쁘게 받으시는 그 제사를 통해서, 향기롭게 받으시는 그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죄가 없다고 해주시고 그 속죄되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지내게 하셨습니다. 때마다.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확하고 정말 엄격한 규례와 법을 주셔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예방하실 뿐 아니라 어떻게 하셨냐? 지었다면 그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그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세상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귀신에게, 조상에게, 어떤 신에게 하, 저 좀 잘 봐주세요. 빕니다. 맛있는 건 내놓고 귀한 건 내놓고 돈도 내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잘 봐달라. 저 좀 도와달라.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자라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우리 함께 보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거룩해야지, 우리가 죄에서 깨끗해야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윽박지르거나 너는 왜 이거밖에 안 되니? 내가 거룩한데 너는 왜 거룩하지 않니? 이렇게 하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수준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의 말씀이고 얼마나 사랑의 말씀인지를 깨닫고 정말 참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떠한 죄의 문제가 자꾸 나를 떠나지 않고 습관처럼 내 몸에 배어서 자꾸만 내가 그것을 답습하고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회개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그 제물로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영원히 영원히 그 구약의 제사를 매번 죄 지었을 때마다 지어야 드려야 되는 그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게 하셨습니다. 매번 그 제사를 드리지 않아, 않은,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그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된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이 누구누구야, 진선아, 내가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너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내가 동행하기를 원한다. 그것이 나의 너를 향한 창조의 목적이다. 사랑하며 누리며 교제하는 것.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하자 부르시는 말씀으로 감사와 은혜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라라는 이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닌 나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있어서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우리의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우리를 부르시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로 우리가 회개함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그 말씀인지 우리가 생각하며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할 텐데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결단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거룩하라 하시는 그 말씀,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